아기 상어 해봐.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또 누구야?
아빠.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그 다음 누구야?
한미.
한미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한미 상어. 또 누구야? <laughs> 다 먹었어? 빨리 먹어 이제. 레고 선물 받은 거 엄청 많다. 여기 전부 다 레고다. 대박. 야, 좋겠다.
어머니, 어머니.
우와, 사다리 타고 올라가네. Thank you, 리아. 자, 짠하자, 커피. 짠. 음.
헌제피. 헌제피.
우와.
맛있다.
맛있겠다. 띠띠띠띠띠. 땡땡땡땡땡땡.
돈 열어주세요.
네, 문 열어주세요. 아직 안 됐어? 다 됐다.
잘했다.
우와, 맛있겠다. 리아 고마워. 계란. 잘 먹을게. 음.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거미 어떻게 했어? <laughs> 거미 Itsy bitsy spider 했어? 선생님이랑? 거미 어떻게 했어, 선생님이?
이거
어?
됐죠? 이거 노래 됐죠?
그렇게 했어? 그래서 노래했어? 리아?
거미, 거미,
거미? 그래서 안 나오고 있었어?
거미,
<laughs> 거미. 거미 또 어떻게 했어? 있지 비치 했어? 거미 무슨 색깔이었어? 리아 일로와, 일로 가자 오늘은.
보라색,
보라색이었지?
보라색.
응. 보라색. 선생님은 뭐 했어 또?
이거, 이, 이거 거미, 퍼플 거미 됐죠?
어. 검, 퍼플 거미 했어? 또?
보라색, 보라색 거미 됐죠?
보라색? 선생님이 거미와 우와 했어?
이거 됐죠?
아, 그렇게 했어? 선생님이랑? <laughs> 그렇게 했어. 선생님이랑? 안녕 했어? 그렇게 했어, 거미?
선생님,
선생님? 그렇게 했어? 리아랑?
거미,
거미?
선생님, 선생님 이거 할게 됐죠?
어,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
이거 할래?
이거 할 거야? <laughs> 그거 들지 말고 일단은.
이거 뭐야?
호박이다. 우와. 호박이 엄청 많다.
이거
우와, 여기 별호박도 있네.
이거 이거 이거
아빠 호박. 애기 호박도 있다. 그거 아빠 호박이야. 우와. 아빠 호박이다. 아이, 예뻐. 예쁜 짓.
하나님, 저 나무는, 저 나무는, 나무.
저 나무는? 응. 빨간색으로 바뀌었다, 그지? 우와, 나뭇잎이 빨간색으로 바뀌었네. 리아, 이거 봐봐. 완전 빨갛다.
Oh, where you doing?
그게 뭐야?
Oh, wait.
하우웨이에서 선생님이랑?
I mean, it's S M M.
가자. 가을이 오면 뭐? 가을이 오면, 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랑
노란색,
그렇지, 노란색으로 바뀔 거야.
이거, Look, Finn.
음.
It's a leaf.
Leaf, 리아. Yeah, leaf.
Yeah, it's a white leaf.
음, yellow leaf.
Yellow leaf. Leaf.
음, leaf. 와, 이거 뭐야?
토끼야, 토끼야.
토끼 뭐해?
이거 뭐야?
병아리.
사자리.
축복이? 축복이 지금 자면 안 돼. 오늘처럼 또 밤 열 시에 잘 거잖아. 축복이. Oh my god. 축복이. Hello. 축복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늘 밤 어떡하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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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큰일 났어.
아침부터 혼자 놀고 있는 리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소야?
안녕? 안녕? 잼토, 잼토. 조잼토인데. 이거 뭐야? 이거 꿈.
위, 리아 잘한다.
이,
응, ready, set, go!
에, go, B. It's my turn.
응, 리아 turn. 리아 turn 할래?
아니,
아니야? 그렇지.
해골.
리아, 해골 엄청 많다. 인사할래?
아니,
하이파이브 하러 갈까, 우리?
음,
싫어? 헉, 해골이다.
해골 안녕, 해골 안녕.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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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laughs> 갔어? 갔다. 오늘도 아인슈타인 베이글 간다. 다음 품. 야, 펭귄 안녕.
One color,
White color.
<laughs> My color.
그렇지.
one color.
여기 펭귄 또 있나? 펭귄 없다. 펭귄 끝.
아, 그래? 와, 우리 리아 좋겠다.
아빠 보니까.
이거 축복이.
맛있어, 리아? 응?
<laughs> 먹었는데 요만큼 먹는다, 요만큼.
피, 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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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피.
이거 봐봐.
축복이는 크리스마스 섹션에서 개를 찾는다. 하지만 개는 없다. 사슴이 있을 뿐.
<laughs> 어, 선물 상자도 있다. 이런 거 있다. 좀 예쁠 텐데. 사진.
쫑.
이거, 이거는 리아, 리, 리아.
이, 뭐 이거? 이거는 위험한데?
이거 뭐?
종. 이거 사슴이 가지고 오는 거야, 사슴.
돈 쓰는 엄마와 그걸 바라보는 축복이. 엄마가 돈 쓸 궁리를 너무 한다고 축복이가 재정을 걱정한다.
아, 뭐?
축복아, 엄마 돈 많이 써? 심각하다. 엄마의 소비 습관에 걱정 서린 눈이다.
올해 첫 Parade of Homes. 여기는 강 앞에 있다. 짜자잔, 가자!
이것도 벗겨야겠다.
어, 너무 좋다. 짜자잔.
진짜 만들어서 여기가 예쁜 방이다.
그러게.
근데 문제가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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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시. <laughs> 안녕해. 안녕. <laughs> 학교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우리. 네.
네.
그렇지. 거미 한대, 오늘. <laughs> 무슨 거미 하지?
거미다.
빨간색 하나?
파란색, 파란색 거미, 파란색 거미.
응. 응. 거미 하나. Oh my god, 리아, bye! <laughs>
I'll open the door for you.
거미, 거미. 리아 데리러 가는 길. 가을 예쁘다. <laughs> 리아. 리아 잘했지, 앉아? 리아, 일로, 일로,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리아. Pumpkin 보러 가자, pumpkin.
퍼피,
어, 리아 선생님이랑 뭐 했어?
이지, 아빠 말씀 했죠?
그랬죠? <laughs> 재밌었어. 어, 리아 옷은? 리아 옷은? 리아 위에 옷.
나는 진짜.
옷 가지고 와야겠는데?
나는 여기 띠띠 말은 진짜?
음, 학교 재밌어?
가격이 띠띠 말은 진짜?
그랬죠?
가격이 띠띠 말은 진짜?
음,
이거 빨간 진짜? 이거 콩이 진짜?
음, 음.
티, 티, 티,
리아, 이건 뭐야? 리아, 리아, 이거는 뭐야?
네. 호박.
리아 호박 그렸어, 리아가?
아빠 호박 똥 하나 주지.
호박 도망가자 했어? 리아 선생님이랑 뭐 했어?
아빠랑, 음, 아빠랑 진짜?
그랬어?
아빠랑 뻔뻔뻔 진짜?
뻔뻔뻔 했어?
아빠랑 뻔뻔, 아빠 뻔뻔뻔 진짜?
그랬어. 리아 학교 재밌어? 리아 일로. 리아 학교 재밌어?
아빠 뻔뻔뻔,
<laughs> 아빠 뻔뻔뻔 했어?
아빠 고.
응, 아빠 go 했지? 일로 가자. 어머, 나뭇잎 보여줘.
엄마 나는 진짜.
나뭇잎 보여줘. 어, 나뭇잎 보여줘. 어딨어? 보자. 빨간색 바뀌었네. 음. 와, 여기 여전히 또 pumpkin 엄청 많네. 그렇지. I hear fire truck 했어? 야, 그거 놔둬야 돼. 우리 그거 있잖아, 집에. White pumpkin이네.
와이
어, what's that sound? What's that sound?
파이어쳐.
Fire truck. 가자.
이렇게 진짜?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진짜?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
이거 진짜?
그랬어? 가자. 와, 낙엽 떨어진다, 리아야.
응. 아우야, 빨리 가우리 빨리
그래, 까만색으로 바뀌었지?
아, 예뻐. 야, 행복이 남자야, 여자야?
할머니 남자,
여자? 행복이 여자야, 남자야?
남자,
남자?
남자야, 여자야?
여자,
여자야, 남자야?
여자, 남자.
여자, 남자야?
안 돼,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아빠가 그런 거 안 좋아해.
<laughs> 응. 발악하는 리아 잡고 있는 오빠.
엄마, 엄마, 엄마.
음,
거꾸리.
까꾸리. <laughs>
으, 이, 으,
우와.
으, 으.
우와.
상어.
상우가 아빠 물었다.
아빠 깡 했어요. 아빠 깡.
어떡해? 상우가 아빠 물었다. 어떡해? <laughs>
상어.
폭죽 두 개를 가지고 가서 골라달라 할 거다. 가자. 가자, 리아. 예쁜 단풍. 짜자잔. 단풍. 과연 행복이는? 야, 귀 막아, 귀, 귀 막아, 리아, 귀, 귀 막아, 귀.
뭘까? 야키 하나, 둘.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딸이었습니다. <laughs> 우와! 야!
뚜벅이도
딸이야! 아니, 오빠 백 퍼센트 아들이라며.
여기선 똥촉이다.
우와! <laughs>
아빠는 똥촉이다.
우와!
야키 하나, 둘.
뭐야? <laughs> 위!
우리 애기. 우와. 위. 아빠는 치우고 리아는 휘 하고. 리아 거기서 팡 했지, 그지?
그냥 케이크 할 걸 그랬어.
<laughs> 언제 치우지? 종이 팡 했지, 그지? 리아, 행복이가 여자였어.
축복이 언니야, 언니.
휘! <laughs>
그만해, 축복이.
휘! 우리 애기. 또 해봐. 휘! <laughs> 어, 언제 치우지? <laughs> 리아가 재밌어 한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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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치우지? 오빠는 망연자실. 휘, 우리 애기. <laughs> 휘 해봐. 휘.
아빠도 clean up. 아빠도 clean up. 축복이도 clean up. 그렇지. 이렇게 모아. 이렇게 딱 모아. 자, 얘 clean up 해. Clean up, clean. 그렇지. 이제 언니니까 clean up도 해야 되지. Good job, 축복이. Wow, 축복이 언니 다 됐네, 이제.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사주겠네. 그지? 응? Good job.
예뻐. <laughs> 나비 해봐. 나비. 나비. 그렇지. 아이, 예뻐. 리아 나비 했어?
나비 했어?
거울 봐봐. 나비. 아, 예뻐. <laughs> 예뻐? <laughs> 야, 나비 팔랑팔랑 해봐.
나비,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예뻐? <laughs> 아주 예뻐라. 말랑말랑. 오, 엄마 나는 것 같다. 엄마 거 해볼래, 리아도? 이렇게?
무표정.
아이, 예뻐, 우리 애기. <laughs> 리아! <laughs> 재밌었어? 음, Purple? Thank you. 학교에서 뭐 했어? 어? 학교에서 뭐 했어? 리아 춥지? 리아 학교에서 뭐 했어? 응? 학교에서 뭐 했어요? Itsy Bitsy Spider 했어? 호박?
I did it wrong.
Pumpkin?
뭐야, 왜?
응? 이건 pumpkin? Pumpkin? 어떻게 했어? 선생님이 노래 불렀어? 리아?
학교 책이 책이 진짜?
Shake it shake it 했어? 뭐 shake it 했어?
거미 책이 책이 진짜?
거미 shake it shake it 했어. 무슨 색깔?
보라색.
보라색이었어? 또? 또 뭐 했어?
나는 입, 나는 입장을 받겠다.
어, 나뭇잎 색깔 바뀌었다, 그지?
나는 입.
축복이? 축복이 지금 자면 안 돼. 오늘처럼 또 밤 열 시에 잘 거잖아. 축복이. Oh my God. 축복이. Hello. 축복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늘 밤 어떡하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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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큰일 났어.
내 도와줄게. 내 도와, 도와줘기가 선생님을 잡을게. 너 도와줄게. 보여줄까? 응, 응. 도와줄게. Hello, 도와줘 푼타. 내 도와줄게. 어제 분탄 올라가는데 개구리가 개구리가 개구리 꼬리 잡자. 고양이가 원숭이 꼬리 잡았죠.
할로윈 공연 준비 완료.
시작. 뽀로로가 간. 그렇지, 한 번 더. 뽀로로가 간다. 시작. 그렇지. Play.
아빠.
어, 아빠. She will pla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with 뽀로로 version. 어, Twinkle Twinkle. 뽀로로가 간다 해보자. 시작.
와.
자, 뽀로로가 간다. Try. One, two. Try. One, two. 반짝반짝하자. 시작. 반, 반짝, 반짝, 예, good job. 인사, 인사. 오케이, good job. 이거 줘 이제. 야, 줘. 이거 엄마 줘, 엄마 줘. 아빠, 아빠한테 가. 아빠 어디 갔어?